그 검사 비용 포함이죠?
네, 현금합으로 도와드리고 있어요.
네. 잠시만요. 네, 해주세요.
아, 김채린이 원장님께서 피검사 처방 잘못 넣어주셨다고 하셔서 원으로 수납 도와드릴게요. 일시불 동일하게 맞으시죠?
네.
하고 서명 한 번 더 해주시고요. 서명 혹시 조금만 더 길게 해주실 수 있어요?
아, 네.
카드 한 번 더 풀어주시고 살짝 분말 단말기는 따로 있어서 안쪽에서 도와드릴게요.
네, 잠시만요. 가격이 얼마예요?
귀여운 건데?
촛대뿌리, 촛대뿌리.
저 때문에.
그러면 스테로이드는 없는 거예요?
스테로이드 덱사 있었어요?
아.
귀여운 건데?
에이, 잘 나와줬죠. 클리어. 안녕히 계세요. 이제 뭐하지? 이제 뭐하지? 똥 내려서 지하상가 왔는데 휴무데스네. 좆대뿌리. 뭔가 존나 매려워.